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화인의 정홍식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법원에 등록된 건설분쟁 감정인은 모든 사건을 다 감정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볼까 합니다. 대략 서울중앙지방법원에 등록된 감정인 수만도 약 한 200명에 이르고 전국 법원에 등록된 감정인 총수는 상당히 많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물론 한 감정인은 적어도 한 8개 법원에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제한되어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만, 등록된 감정인이라 해서 모든 사건을 감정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원가 분석사 자격증을 소지한 자도 감정인으로 등록해서 법원 감정인으로 활동하고 있지만, 원가 분석사는 공사대금의 적정성이나 추가 공사대금, 간접비 등만을 감정이 가능하다고 보면 무방합니다. 이러한 감정인은 하자 보수비 감정은 원칙적으로 하기가 어렵다고 봐야 됩니다. 이 하자 보수비 감정은 현장을 조사해서 하자의 태양을 확정하고 이를 토대로 결함 현황도를 작성하면서 감정 업무가 시작되는데, 원가 분석사는 사실 이게 어렵습니다. 물론 하자 보수비 감정을 할 수 있는 실무 엔지니어 등을 고용을 해서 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실무 엔지니어에 대한 지휘 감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하자 보수비 감정은 할 수 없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따라서 감정 신청을 할 때는 감정의 목적에 가장 적절하다고 추정되는 감정인을 선정해 줄 것을 법원에 정식으로 요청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하자 보수비 감정은 현장 경험이 있는 시공기술사, 설계도 하자 여부에 대해서는 건축사, 간접비 등 이런 감정은 원가 분석사, 소음 진동 등으로 인한 피해 감정은 소음 진동 기술사, 또 수도나 하수 등의 그 배관에 문제가 있을 때는 품질 기술사 등이 대체로 적합한 감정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상 법무법인 화인의 정홍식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